안녕하세요. 디자인 잘하는 회사 디자인소울컴퍼니 대표 이성구입니다. 저희 회사는 한마디로 표현하면 디자인을 잘하는 사인 회사예요. 다른 간판 회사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제작 시공에 중점을 둬요. 근데 저희는 제작 시공도 중요하지만 디자인에 좀 중점을 많이 둡니다. 디자인을 상당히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한 50군데 정도 작업을 했었고요. 일반 사업공사는 솔직히 쉬어보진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한 10년이라는 세월 동안 쉬어보진 않았는데 그래도 한 5, 6천 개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직접 디자인을 한 거 가지고 자체적으로 저희 자체 공장에서 제작을 하고 시공하고 사후관리까지 동시에 진행을 해드리기 때문에 시간적인 면으로도 많이 단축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디자인과 간판이 같이 진행이 될 때의 장점은 조금 더 디테일한 디자인이 나와요. 사인 회사에서 직원이 뭐 10명에서 20명 사이에 되는 데가 별로 없어요. 저희가 왜 이렇게 인원을 구성하고 있냐면 디자인 파트가 있어야 되고 제작 파트가 있어야 되고 시공 파트가 있어야 되고 그래야지만 AS를 제대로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거의 대부분 소규모의 사인 회사 같은 경우에는 다 외주를 주죠. 심지어는 디자인도 외주를 주는 경우가 있어요. 제작도 외주 주고 시공도 외주 주고, 그러면 퀄리티 있는 디자인이 안 나오고 안전한 간판, 튼튼한 간판이 나오지를 않고요. 시공적인 부분에서도 무리하게 시공을 한다던가 하면 안전성에서 취약할 수밖에 없거든요. 저희는 이제 뭐 다 같이 한다고 보시면 돼요. 디자인과 제작, 시공과 AS가 사후관리까지도 한 컴퍼니에서 동시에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차 브랜드가 있어요. S포차라고. 한 5개 업체가 그 브랜드 디자인을 만들기 위해서 모여서 이제 회의를 하고 했는데, 운이 좋게도 저희가 제출한 디자인이 제일 좋다고 평가가 돼서 그 메인 디자인이 돼버렸죠. 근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그 포차가 1호점, 2호점을 떠나서 나중에 100호가 넘어가고 150호가 넘어가면서, 아, 우리도 사인 회사라고 해서 일반 그냥 간판 뭐 제작 시공만 하는 게 아니라 얼마든지 디자인으로 승부해서 이길 수가 있구나. 브랜드 파워 중에 하나가 이렇게 디자인이 중요한 거구나. 아, 이게 참 우리가 가야 될 길이 맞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저희가 디자인력을 좀 강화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일반적인 그냥 간판 디자인에서 끝나지가 않아요. 간판 디자인은 어떻게 보면 그 업체의 얼굴이지만 그 외에 치장해야 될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내부의 사인물도 그렇고 심지어는 뭐 명함부터 해서 인쇄물, 홍보물까지도. 그러면 간판 하나 딱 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디자인 케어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 창업주에게 브랜딩을 같이 만들어지는 거라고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 디자인하는 회사가 디자인소울 컴퍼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브랜드를 디자인하다라는 슬로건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분이 저희한테 찾아오셨어요. 저희 어떤 걸 하고 하는지를 다 벌써 조사를 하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오셨냐고 물어봤더니 횟집을 이제 하나 오픈을 하려고 하는데 그냥 동네 횟집이 아니라 프랜차이즈 느낌이 나는 디자인으로 좀 만들고 싶다. 처음에 그 비용적인 부분이 조금 부담이 좀 되기도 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저희 디자인소울 컴퍼니랑 하면은 좋을 것 같다. 그것 중에 제일 큰 이유가 자기가 이 하나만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거를 토대로 잘 돼서 프랜차이즈까지도 하고 싶은데 프랜차이즈 하려면은 디자인이 중요하고 여러 가지 또 부탁드릴 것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저희랑 계약을 하고 싶다고 해서 계약을 했는데 생각지도 않게 오픈하자마자 손님들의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손님들이 처음에는 음식 맛을 보기 전이었기 때문에 여기 디자인이 너무 이뻐서 들어왔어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장사도 잘 되고 하다 보니까 짧은 시간 내에 지점이 좀 많이 늘어났죠. 그분이 아직까지도 그렇게 빨리 늘어날 줄 몰랐다. 금방 하면은 뭐 50호, 100호까지 될 것 같다라고 해서 좀 많이 좋아하고 계시는데, 그렇게 저희가 만든 디자인이 프랜차이즈 지점이 늘어나는 거에 좀 도움이 되고 있구나. 그리고 소비자들이 그 브랜드에 찾아갔을 때 이쁘다고 얘기를 많이 할 때 많이 보람을 느끼죠. 목표는 아무래도 프랜차이즈 디자인 회사로서는 좀 최고가 되고 싶은 게 목표고요. 그러다 보면은 저희가 만들어둔 디자인이 길거리 어디나 걸려 있을 것 같고 전국 어디나 저희 디자인이 많이 있으면 그게 저희 회사가 참 잘 되고 있구나라는 뭐 보이는 증거가 될 것 같아서 그게 참 목표예요. 디자인을 잘하는, 프랜차이즈 디자인을 잘하는 회사가 되고 싶습니다.